여러분, 성경에 기록된 최초의 감정이 뭔지 아십니까? 성경에 기록된 최초의 감정은 두려움이에요. 아담이 범죄하여서 하나님의 형상에서 이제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죽을 수밖에 없는 유한한 인간이 되었을 때 그가 느낀 최초의 감정, 죄인이 되었을 때, 이제 더 이상 영원히 살지 못하는 죽을 사람이 되었을 때 그가 느낀 최초의 감정은 두려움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 두려움이 어떠한 기능을 했냐면 아담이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게 했다고요. 이 두려움이 어떠한 일을 했냐면 하나님을 피하여 숨게 했다는 겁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여러분에게 이 숨고 싶은, 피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까? 그 근원엔 두려움이 있는 겁니다. 아담도 아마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아담이 범죄하였고 두려운 마음이 확 생겨났고, 그래서 아담은 하나님을 피해서 숨었습니다. 숨은 거죠. 숨을 수 없는데 숨었어요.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. 아담은 숨어 있는데 하나님이 부르셨어요. 하나님 어디 있는지 아시는데 하나님이 외치셨어요. 아담아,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. 아담아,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하나님이 찾으신 그 순간에 진짜 기도가 시작됐어요. 그러니 여러분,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고 바라야 할 건 우리를 찾아 여기까지 오셔서 아담아, 네가 어디 있느냐, 동주야, 네가 어디 있느냐, 사랑하는 딸아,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외쳐 부르시고 있는 그 음성을 듣고 반응해서 저 여기 있어요 라고 나아가는 거예요. 기도는 그렇게 시작되는 거죠. 기도한다고 하지만 생각으로 내 기도를 가득 메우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사랑하는 아들아, 네가 어디 있느냐, 사랑하는 딸아, 너 어디 있느냐라고 외쳐 부르신다고요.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여러분 부르실 때 응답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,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과 대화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